엑스알피를 포함 코인 시장 전체가 애매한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보니까 투자자분들께서는 지치고 조금은 우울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눈앞에는 아이티의 제왕 마이크로소프트와 월가의 거대 금융연합군 칸톤 네트워크가 손을 잡고 그 핵심 결제 엔진으로 엑스알피라는 고속도로를 정착시키려는 거대한 설계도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거대 기업들이 수많은 블록체인 중 유독 엑스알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결정적 이유를 파헤쳐 보고요. 지금같이 급변하는 과도기의 시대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커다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까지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거대 기업들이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폐쇄성과 개방성의 조화라고 생각되는데요. 골드만삭스, 도이치방크 등이 참여하는 칸톤 네트워크는 기관 전용 프라이빗 블록체인입니다. 이들의 가장 큰 장점은 철저한 프라이버시 보호지만 역설적으로 그 벽이 너무 높아 외부 자산과 연결되는 유동성이 부족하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리플원장이 등장합니다. 칸톤이 기관 내부의 복잡한 파생 상품이나 자산을 토큰화하면 이걸 실제 현금화하거나 타국 통화로 즉각 송금할 때 엑스알피라는 중립적 브릿지 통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칸톤은 자산의 안전한 보관을, 리플은 자산의 초고속 이동을 담당하며 환상의 콤비가 될 거라는 건데요. 기관들이 자기들만의 리그에서 굴리던 돈을 전 세계로 쏘아 올릴 때 결국 리플의 레일을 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엑스알피를 선택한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표준 선점 전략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단순히 칸톤 네트워크의 참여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애저 인프라 위에 차세대 금융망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는 리플의 검증 노드를 직접 운영하며 십 년 가까이 기술적 유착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업용 전사적 자원 관리 시스템에 블록체인 결제를 도입할 때 바닥부터 새로 만드는 대신 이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을 준수하고 전 세계 구십 개국 이상의 라이선스를 확보한 리플의 레일을 가져다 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억 명의 사용자가 사용하는 오피스나 클라우드 뒷단에 리플의 결제 엔진이 탑재되는 순간 엑스알피는 앞으로 선택이 아닌 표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추가로 그들이 선택한 이유는 또 있는데요. 바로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폭발 때문입니다. 현재 칸톤 네트워크와 디티씨씨 미국 예탁결제원이 미국채를 on-chain화하면서 발생하는 자본 효율성만 연간 삼백사십육조에 달합니다. 리플은 최근 알엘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과 자산 토큰화 전용 프로토콜인 엠피티를 리플원장에 완벽히 탑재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칸톤이 발행한 수조원 규모의 토큰화 자산들이 전 세계로 유통되려면 가장 빠르고 저렴한 엑스알피 레저의 탈중앙화 거래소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 이 거대한 자금들이 흐를 때마다 엑스알피는 수수료로 소각되고 유동성 브릿지로 활용될 것이고요. 이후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구조적 공급 쇼크가 나타나며 희소성 증가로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엑스알피가 포텐을 터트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코인 시장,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먼저 유례없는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정보는 기득권들과 유착되어 있는 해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만 공유되고 있는 자료이고 아직까지 그 누구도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에서 이걸 모르고 세상에서 누구나 알고 있는 이제 먹히지 않는 예전 방식으로 투자를 고집하신다면 아쉽지만 여느 개인 투자자들처럼 큰돈 버는 것은 한 여름밤의 꿈처럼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특히 정말 잘해보고자 투자 또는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여러 악재로 아쉽게도 빚이 생기신 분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셨음에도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인해 노후 자금을 넉넉히 준비할 수 없었던 분들, 추가로 돈이 돈을 버는 불공정한 사회 시스템에서 아무리 발버둥쳐도 흙수저라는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분들이라면 개인 투자자들이 그동안 왜 큰 돈을 벌 수 없었는지에 대해 깨달음과 동시에 부의 추월차선을 넘어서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지금껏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대폭등을 만들어내며 투자라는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은 투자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죠. 실제로 도지코인에서 페페코인까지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칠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던 시장이 바로 이 코인 시장라는 거고요. 추가로 시바이누 코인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유례없는 대폭등을 만들면서 일 년 사이에 무려 구억 배 폭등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이고요. 실제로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일조 원을 벌었고 구백만 원을 투자한 한 투자자는 불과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이건 이십일 년도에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즉 몇천 원, 몇만 원의 투자가 수억, 수십억, 심지어 수조 원이 되는 기회의 시장이라는 건데요. 지금 말씀드린 사례들은 이미 역사가 돼버린 과거의 일이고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금융혁신의 기회에서 시바이누와 같은 역대급 수익을 희망하신다면 코인 시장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 그리고 미국이 현재 어떤 방향으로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지만 이천이십육 년 기회의 순간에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쉽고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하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먼저 현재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유독 병적으로 집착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취임 후부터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 유례없는 관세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미국 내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공격적으로 성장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희가 코인이라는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투자자라면 이 두 가지에 집착하는 트럼프를 보면서 미국이 진짜 원하는 속내를 꿰뚫어 보셔야지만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건데요. 먼저 트럼프가 현재 중국은 물론 캐나다, 멕시코, 유럽, 일본까지 그리고 우리 한국까지 모든 나라의 관세를 가지고 흔들어 대고 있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미국을 위한 단순한 보호무역처럼 보이지만 이걸 단순한 경제적인 조치로 보시면 안 됩니다. 현재 트럼프의 움직임은 세계 무역 질서를 흔들면서 달러 결제 시스템을 불편하게 만드는 밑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미국이 자국 돈인 달러를 사용하는 걸 불편하게 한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위해 쉽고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먼저 관세가 높아지면 무역거래 비용이 치솟다 보니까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내 무역 자체에 부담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무역을 안 한다는 건 기업이 문을 닫는다는 것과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업들은 더 빠르고 싸게 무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할 수밖에 없을 건데요. 바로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 전면 등장하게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일 달러를 일 코인으로 바꾸는 기술인데요. 가격 변동의 안정성을 가져다 주게 설계된 코인으로 쉽게 말씀드리면 사실상 디지털상의 달러입니다. 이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수수료도 싸고 거래도 십 초 안에 마무리되며 무엇보다도 현재 많은 나라들이 골머리를 쌓고 있는 국경 비용, 즉 세금, 관세를 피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직접 정부 차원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미친 듯이 성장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등으로 현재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면서, 즉 새롭게 발전된 신형 달러, 디지털 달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즉 현재 트럼프의 의도는 암호화폐가 규제의 명확성과 더해서 세계 금융에 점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미래에 만약 전 세계가 탈중앙화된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을 사용하게 된다면 미국의 달러 패권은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부분을 이미 통찰한 트럼프와 기득권들은 발빠르게 종이 달러 사용을 불편하게 함으로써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화 화폐에 패권을 빼앗기기 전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쓰도록 세계를 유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종이 달러가 아니라 디지털화된 달러로 세계 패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겠다는 속내가 있다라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저희는 트럼프가 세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미친 듯이 성장시키고 있고, 아직까지도 초창기 시장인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시장 안에서 가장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고, 기득권들에게 이미 성장시키기로 채택한 코인을 선점 투자해야 달러 패권의 지분 소유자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유례없는 신분 상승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달러 패권이라는 거대한 전쟁터에서 현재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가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을 오티씨, 장외거래를 이용해 미국 소유로 사들이고 있고, 디지털 달러 전쟁이 시작됐을 때 가장 은밀하고 치명적인 무기로 사용될 이 스테이블 코인 안에서 연료로 사용되며 대폭등을 준비하는 코인이 있는데요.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해외 트레이더들 십칠 명과 함께 정말 오랜 시간을 들여 합동 분석하며 미국 재무부 산하 연구소의 기밀 문서를 통해 찾아낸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수면 아래에서 전 세계 돈을 추적하고 위험 자산을 감추면서 필요할 땐 언제든 끊어낼 수 있는 그림자 달러 역할을 하고 있고요. 미국 금융권과 정보기관에서 테스트를 완료하고 현재 거래소에 올라와 있지만 겉으로는 일반 밈코인처럼 포장되어 있어 기득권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미국 재무부에서만 오티씨 거래, 즉 장외 거래로 투자하고 있고, 현재 세력들이 마켓 메이커를 통해 폭등시킬 타이밍을 조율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십칠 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함께 분석한 결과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본격화되는 이천이십육 년 폭발적으로 폭등하며 칠십만 퍼센트 성장까지도 예상하고 있는데요. 즉, 한 끼 식사 금액 정도 소액으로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어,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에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피씨를 활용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드린 종목을 받고 투자하지 않더라도 시장의 흐름 그리고 트럼프의 움직임과 비교해 보시면서 어떻게 금액이 오르는지 공부해 보시기만 하셔도 큰 경험이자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만 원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천이십육 년 정말 집중해야 하는 핵심 테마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간단한 링크 남겨주시면 폭등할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이벤트에 참여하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진짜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천이십육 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